경상북도의회가 육일부터 이십일까지 십오일간 일정으로 제삼백십오 회 임시회를 엽니다. 도의회는 도정질문, 코로나십구 대응 추경 예산안, 각종 민생조례안 등 안건을 처리할 예정입니다. 이번 임시회에는 사 일오 재보궐선거를 통해 당선된 포항시 이동업 의원, 안동시 권광택 의원, 구미시 정근수 의원 등 세 명의 의원이 처음으로 등원합니다. 임시회 첫째 날인 육일에는 박영환, 임미애, 오세혁 의원이, 둘째 날인 칠일에는 이춘우, 박정현, 박용선 의원이 도정질문에 나서 현안 사항과 문제점을 지적하고 정책 대안을 제시할 예정입니다. 이어 각 상임회의를 열어 경상북도 지역혁신협의회 구성 및 운영 조례안 등 민생조례안 스물세 건, 지역상생발전기금조합 규약 일부 개정 동의안 등 각종 동의안 다섯 건과 예산안 등을 심사, 의결할 방침입니다. 장경식 경북도의회 의장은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경기 침체 등으로 어려움을 겪는 도민들을 위해 더욱 촘촘한 건강 안전망을 구축하고 자영업자들에 대한 실질적 지원 방안을 모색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세명일보TV 이소미였습니다.